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사월 십이일 토요일, 오늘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팔 절입니다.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날은 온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에게 임하리라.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제 십자가를 앞두시고 제자들에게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떤 이들이 이야기했던 아름다운 성전 그것을 보시며 이 성전이 파괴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이 파괴된다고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성전이 파괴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를 나타내는 현상인 것입니다. 어제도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미 무너져 버렸던 성전, 이미 하나님의 주인이 아닌 종교적인 건물로 남아있는 그것, 그것이 무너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의 파괴, 예루살렘의 멸망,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떻게 그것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인지. 종말의 징조가 나타나고 있지만 그것이 임하게 되는 것은 한순간에 급격하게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누구도 그 날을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예수님께서는 그 삶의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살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삼십육 절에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 말씀하십니다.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는 모습, 주님의 날을 기다리는 모습, 주님의 재림을 이 땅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신앙인의 모습, 예수님의 제자의 모습은 어때야 하는가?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지금 이 구절만 떼어놓고 보면 이 구절은 예수님의 생애 어느 곳에 가서도 맞는 구절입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어느 시절에 가더라도 이 말씀은 늘 하시던 행동이었고 늘 일상적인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한 장 넘어가게 되면 이십이 장에 가게 되면 예수님께서 붙잡히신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바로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일상적인 모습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일상은 어떤 것이었습니까? 성전에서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감람원에 가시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바로 예수님은 기도하며 하나님과 한 마음을 이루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어쩌면 그것이 일상의 삶이었지만 그것이 십자가를 기다리고 있는 삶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그런 편안한 일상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모습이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종말을 기다리고 있는, 마지막 날을 기다리고 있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제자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매일의 삶을 일상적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삶은 방탕하고 방탕하고 술 취하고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는 그런 날이 아니라 날마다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맞추어갈 수 있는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매일매일의 삶을 살아가는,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우리를 이 땅 위에 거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 땅 위에 거하는 동안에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마음에 우리의 마음을 맞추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소원이 있다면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 하루를 말씀과 함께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고 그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기도로 마무리하며 살아가는 모습일 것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보내신 이 세상 속에서 평안을 누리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 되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두시고 하셨던 모습을 돌아봅니다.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는 산에서 쉬시며 기도하셨던 모습.
우리도 그 예수님의 일상의 모습을 닮아가게 하여 주시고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담대할 수 있는, 힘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